Yep. I said it before and I'll say it again. Life moves pretty fast. You don't stop and look around once in a while, you could miss it.
안녕. 오늘은 몇몇 분들이 그동안 요청해주신 룸투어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제 방은 3평이 조금 안 되는 방이에요. 제가 3평의 평수를 실제 크기로 재봤더니 가로 세로가 315cm가 돼야 되더라고요. 근데 제 방은 가로가 305cm, 세로가 275cm 되더라고요. 그래서 3평이 조금 안 되는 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문을 열고 들어오면은 바로 옆에 있는 공간인데요. 여기는 제가 문 바로 옆이기도 해서 이렇게까지 꾸밀 생각이 전혀 없었는데 원래는 이 액자 테이블 하나만 덩그러니 있었는데 되게 멋없더라고요. 그래서 여차저차 이렇게 꾸미게 됐고 제일 먼저 이 매트는 이케아에서 5,000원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재질이 되게 빳빳해요. 약간 힘있는 재질이고 색깔도 그렇고 크기도 그렇고 깔아봤더니 여기에 딱 맞아가지고 너무너무 잘 샀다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액자 테이블은 오늘의 집에서 구매를 했어요. 제 방에 보시면은 이렇게 화장대가 있긴 하지만 등받이가 없어서 오랫동안 앉아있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주로 이 테이블을 펼쳐서 노트북을 한다거나 밥을 먹는다거나 그런 식으로 좌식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테이블은 제가 오늘의 집에서 구매를 했는데 이게 원목인 줄 알았는데 철제더라고요. 그래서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반품을 할까 하다가 이런 식으로 테이블보를 깔아줬더니 그래도 꽤 괜찮은 것 같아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이거 테이블보가 아니라 치마예요. <laughs> 제가 안 입던 치마를 이렇게 깔아놨는데 언뜻 보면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괜찮지 않나요? <laughs> 그래서 그냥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위에는 이거는 엄마가 사주신 디퓨저입니다. 디퓨저 있고 그 다음에 요 옆에는 제가 오늘의 집에서 구매한 앙리 마티스 그림입니다. 그리고 이거를 받쳐주고 있는 거는 이것도 다이소에서 구매한 3,000원짜리 이젤인데 원래는 아이패드 거치대로 쓰려고 샀거든요. 근데 이렇게 그림을 얹어두니까 너무 예뻐가지고 이렇게 사용 중입니다.
그 다음 요 앞에는 아이고, 제가 사용 중인 랍생스 향수랑 요거는 아르간 오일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엄마 방에서 그냥 훔쳐온 거라 뭔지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요 밑에 받쳐주고 있는 트레이는 제가 쿠팡에서 구매를 했고 요것도 있고 큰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두 개 같이 해서 11,000 몇백 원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를 입구에 놔뒀더니 나가기 전에 향수 뿌리고 헤어 오일 바르고 이렇게 나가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그 다음에 옆으로 이렇게 넘어가 보면 이렇게 휴지통이 숨어 있습니다. 이것도 오늘의 집에서 구매를 했는데 이게 이렇게 누르면 바로 열리거든요. 이게 되게 편하더라고요. 그전에는 발 페달 있는 걸 사용을 했었는데 이걸로 바꾸고 나니까 엄청 편하게 잘 쓰고 있고 또 흰색이어가지고 이렇게 약간 보호색처럼 휴지통 아닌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는 제 머리카락을 책임져주고 있는 돌돌이. 그리고 이렇게 옆으로 넘어가면 많이들 사용하고 계시는 국민 서랍이 있습니다. 서랍 안에는 잡동사니들이 들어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무리 정리를 해도 여기는 깨끗해지지가 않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그 위에는 일단 이 바구니 안을 보면 이런 식으로 외출하기 전에 한 번씩 체크해야 되는 것들이 들어있습니다. 과자도 있고 헤어핀도 있고 곱창, 립, 손소독제 이런 식으로 간단한 것들 들어있고 이 바구니는 제가 다이소에서 구매를 했는데 한 5,000원 주고 샀던 것 같고 방을 좀 화이트나 아이보리 톤으로 꾸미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아마 이거 사시면은 좀 깔끔하게 인테리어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앞에는 제가 가지고 있는 액세서리 중에 가장 반짝이는 것들로 좀 꾸며봤습니다. 그리고 이 트레이는 아까 요 옆에 있던 트레이랑 같이 구매했고 보통 이런 식으로 액세서리 꾸미는 용으로 많이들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꾸며봤습니다. 그리고 요 밑에 있는 거는 쿠팡에서 구매한 원단이에요. 테이블보가 아니라 그냥 원단인데 그냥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 6,600원 정도에 구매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넘어가면 이런 식으로 저의 화장대가 있어요. 좀 조촐하긴 한데 보시면 제가 방이 작아가지고 침대 밑에 공간이 얼마 없어요. 그래서 여기에 의자까지 들어가는 게 너무 무리일 것 같아서 길이를 쟀더니 딱 이 정도 되는 책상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침대 밑에 걸터 앉아가지고 기초 화장을 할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된 화장대를 샀습니다. 이것도 제가 오늘의 집에서 구매를 했고 거의 4만 원 정도 주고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위에는 이거는 다이소에서 구매한 액세서리 함입니다. 그냥 이런저런 액세서리가 들어있고 이것도 오늘의 집에서 구매한 휴지 꽂이입니다. 휴지 꽂이. 그리고 요 옆에는 이것도 제가 오늘의 집에서 구매했고 이케아에서 되게 유명한 거울 있잖아요. 그거의 작은 버전인데 이케아에서는 작은 버전을 안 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찾고 찾고 찾아서 오늘의 집에서 25,000원 정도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앞에 있는 목걸이는 그냥 제가 가지고 있는 목걸이인데 이런 식으로 목걸이 걸이 대신 걸어놓으니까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걸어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케아에서 구매했고 한 2,900원? 2,000원인가 2,900원인가 주고 산 것 같은데 요거는 화분이에요. 근데 그냥 라탄 바구니처럼 사용을 하고 있고, 그리고 여기 옆에는 요것도 제가 다이소에서 구매한 5,000원짜리 바구니고 기초 화장품 담는 용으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여기 패드도 있고 재생크림도 있고 크림도 있고 이런 식으로 조그만한 화장품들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화장솜, 요거는 5겹짜리, 요거는 1겹짜리, 요거는 면봉. 요 아크릴함은 제가 예전에 네이버 스토어에서 구매를 했는데 링크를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물티슈. 화장대는 너무 별게 없죠? 여기에는 등받이가 없는 채로 앉아 있어야 되기 때문에 오래 화장을 못해요. 그래서 그냥 앉아서 기초만 하는 용도로 사용하고 있는 화장대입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보시면은 요거는 리빙박스입니다. 첫 번째 칸에는 그냥 저의 미니백들 들어있고, 여기는 그냥 잡동사니 이런 식으로 들어있고, 여기 옆에도 잡동사니. 그리고 이 박스는 쿠팡에서 1+1 해서 10,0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그 다음은 저의 침대입니다. 제가 이 침대 사기 전에는 퀸 사이즈를 사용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퀸 사이즈를 쓰니까 거의 여기까지 침대여가지고 너무 제 생활 공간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슈퍼 싱글로 바꾸게 됐고, 요거는 제가 가구점에서 구매를 해서 정보가 따로 없고 가격은 한 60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습니다. 솔직히 조금 비싸게 주고 샀어요. 여기 밑에는 이런 식으로 서랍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수납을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쪽에는 저 앞에 서랍 때문에 열 수가 없어가지고 진짜 안 쓰는 것들만 넣어놨고, 여기 매트리스 반을 기준으로 반대편에는 또 수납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는 매트리스를 아예 올려야만 꺼낼 수가 있는 게 조금 단점이에요. 그리고 요 이불은 제가 시장에서 <laughs> 구매를 해서 요것도 따로 정보가 없는데 가격은 한 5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습니다.
이 침대의 제일 좋은 점은 여기 보시면은 LED 등이 있어요. 여기 머리 위에 보시면은 버튼이 있기 때문에 버튼을 이렇게 누르면 이런 식으로 불이 들어옵니다. 이게 잠잘 때 딱 지금 당장 잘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두운 게 싫다 그런 순간에 키면 너무 좋아가지고 이게 저는 가장 마음에 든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옆에는 또 콘센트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이렇게 멀티탭을 연결을 해서 여기에다 휴대폰 충전기도 꽂아놓고 노트북 할 때도 꽂아놓고 이렇게 간편하게 콘센트를 쓸 수 있어서 이것도 마음에 들고, 그리고 침대 머리맡에는 여기 바구니 안에는 머리끈도 있고 거울도 있고 요거는 바세린이고 요거는 등 리모컨이에요. 저쪽에 등이 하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누르면 이게 켜져요. 가끔씩 여기에 있는 등이 너무 눈이 부시다 그럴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저쪽에 있는 걸 이런 식으로 켜주면은 아주 은은하고 좋기 때문에 이렇게 세게 할 수도 있고 약하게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게 타이머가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잠들고 나서 꺼졌으면 좋겠다 싶을 때 이렇게 타이머를 해주면은 알아서 꺼집니다. 그래서 굉장히 잘 쓰고 있고, 거울은 제가 누워있을 때 한 번씩 눈에 뭐가 들어가면 꼭 확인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거울도 이렇게 놔둬주고 있고, 요 옆에도 거울이 한 개가 더 있는데 요거는 반대쪽에 보시면 확대경이에요. 그래서 한 번씩 좀 크게 보고 싶다 싶을 때는 요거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요것도 오늘의 집에서 구매를 했고 요거는 2,900원 주고 샀습니다. 그리고 여기 머리맡 쪽에는 이렇게 조그맣게 수납 공간이 있어요. 근데 여기에는 뭘 많이 놔두기는 싫어서 그냥 저는 책으로 꾸며놨습니다. 저는 책이랑 그렇게 가까운 사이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한 번쯤은 제목을 보신 것들, 그런 좀 흔한 책들을 사서 읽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등이에요. 뒤에 스위치 키면 이런 식으로 켜지는데 자주 사용하진 않고 그냥 인테리어용으로만 놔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제가 오늘의 집에서 구매한 그림이고 요 액자는 다이소에서 구매를 했어요. 요거 사이즈 안 맞아가지고 약간 흠이 있는데 <laughs> 그냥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침대 머리 위에는 가랜드가 있습니다. 요것도 오늘의 집에서 구매를 했고 여름 느낌 낭낭하게 쓸 수 있어서 되게 잘 썼어요. 근데 여름이 지나갔으니까 조금 이따가 교체를 해줄 예정입니다. 그리고 침대 옆으로 가면 이렇게 조그마한 서랍이 있어요. 이 서랍은 진짜 오래전에 구매를 했는데 이것도 쿠팡에서 한 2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어요. 되게 저렴하게 구매를 했고 안에는 양말이 있네. 아이패드나 안경, 키보드가 있고 여기 밑에는 저의 다이어리 그리고 메모지 같은 거. 요거는 진짜 오래전에 구매를 했는데 마법의 해결책이라고 요즘에는 이거를 소라고동이라고 부르더라고요. 여기에다가 손을 올려놓고 소원을 빌고 책을 펼치면은 해결책을 말해주거든요. 사람들이 제 룸투어 영상 많이 봐주실까요? 1, 2, 3, 4, 5, 6, 7, 8, 9, 10. 스톱! <laughs> 확실하지 않답니다, 여러분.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한 번씩 보고 있고요. 다음 여기 위에는 그냥 가습기랑 액자를 올려놨고 요거는 옷소? 옷소 맞나? 이거는 제가 보험 가입하고 선물 받은 건데 오늘의 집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요것도 안에 있는 그림은 오늘의 집에서 구매를 했고 액자는 똑같이 다이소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는 이거는 원래 냄비 받침대예요. 이케아에서 구매한 냄비 받침대인데 그냥 이런 식으로 인테리어용으로 쓰고 있고 요것도 이케아에서 구매한 양초 홀더, 그리고 요거는 에이블리에서 구매한 헤어 집게핀입니다. 제가 머리핀이 그때그때 손에 닿지 않으면 너무 짜증이 나기 때문에 <laughs> 이런 식으로 헤어 집게핀을 올려놨어요. 그리고 바로 옆에는 이렇게 2단 원목 선반으로 꾸며놨고 제일 위에 먼저 보여드리면은 아까 저기 입구존에 있던 디퓨저랑 똑같은 디퓨저예요. 얘네가 점점점 닳아갈수록 향이 덜해지길래 두 개씩 설치를 해놨는데도 향이 많이 떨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요거 옆에는 요것도 이케아에서 구매한 향초입니다. 1,000원 주고 구매를 했고 요거는 제가 최근에 구매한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근데 사실 블루투스 스피커를 잘 사용하게 되진 않더라고요. 근데 한 번씩 좀 방에서 좀 무드 있게 입고 싶다? 좀 분위기 잡고 싶다? 할 때 켜서 사용하는 중입니다. 그리고 요 옆에는 제가 가장 잘 샀다고 생각하는 조화입니다. 요것도 오늘의 집에서 구매를 했고 이 꽃병이랑 조화랑 같이 해서 7,900원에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진짜 가성비가 진짜 대박이에요. 이거는 꼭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세히 보면 당연히 조화인 게 티가 나지만 언뜻 보면은 별로 그렇게 막 이질감이 들지 않고 일단은 방의 분위기를 너무 잘 살려주기 때문에 저는 진짜 잘 샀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요 옆에는 이 컵은 이케아에서 구매를 한 진짜 컵이에요. 근데 저는 인테리어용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 안에는 제가 좋아하는 진주 액세서리들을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요 뒤에는 아까 제가 켜놨던 조명이에요. 이런 식으로 직접 손으로 눌려서 켤 수도 있고 이렇게 끌 수도 있어요. 요것도 오늘의 집에서 구매를 했고 요거는 3개에 9,900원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여기 뒤에 건전지를 3개가 들어가야 돼요. 자주 키면 건전지가 너무 빨리 닳더라고요. 그것만 아니면은 굉장히 마음에 드는 전등입니다. 뒤에 스티커가 있기 때문에 스티커를 떼서 벽에 붙여서 사용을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벽지가 손상이 갈까봐 그냥 이렇게 얹어놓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레이스 천도 제가 오늘의 집에서 구매를 했고 이거는 가로 길이가 그렇게 넓진 않아요. 보시면은 제가 거의 끝에만 걸쳐놓은 상태거든요. 근데 저는 안에 내용물을 가리고 싶어가지고 최대한 끝까지 내려놓은 상태입니다. 여기 안에 원목 선반도 오늘의 집에서 구매를 했어요. 원래 이런 식으로 생겼고 2단도 있고 3단도 있는데 저는 2단으로 구매를 했고 길이는 제일 긴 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바구니는 아까 화장대 밑에 있던 거랑 똑같은 거고 제일 첫 번째 바구니는 안에 이런 식으로 화장품이 들어있어요. 요거는 좀 자주 안 쓰는 화장품들이고 두 번째 박스는 여기는 제가 자주 쓰는 화장품들이에요. 아까 제가 저쪽 화장대에서는 오래 못 앉아 있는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좀 시간이 걸리는 화장은 이 바구니를 꺼내서 저 액자 테이블을 꺼내서 앉아서 화장을 하고 있습니다. 화장을 자주 할 일이 없어서 크게 불편하진 않아요. 그리고 마지막 바구니는 그냥 뭐 문서들 그런 것들 들어있고 이렇게 안쪽에는 이런 식으로 브러쉬함도 숨겨놨어요. 그리고 여기 밑에는 이거는 구급상자입니다. 이거 네이버에서 구매를 했는데 이런 식으로 약 담아놓으니까 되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사용 중이고 요거는 요거의 작은 버전이에요. 요거는 2개 해서 7,000원 정도에 구매를 한 것 같고 이쪽에는 저의 곱창들 그리고 뭐 머리핀도 있고 이렇게 휴대폰 케이스도 있어요. 그냥 저의 아기자기한 물건들 <laughs> 담아놓는 용도로 쓰고 있고 요거는 나름 저의 소중한 물건들을 넣어두는 곳입니다. <laughs> 통장도 있고 여권도 있고 지인들이랑 찍은 인생사진도 있고 요거는 다이어리 그리고 맨 밑에는 구글에서 받은 애드센스 등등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저의 포토존입니다.
이 거울은 오늘의 집에서 엄청 유명한 애슐리 전신 거울입니다. 이게 너무 유명한 거다 보니까 저는 좀 제 나름대로 조금의 차이를 두고 싶어서 이런 식으로 엽서라든지 사진 같은 거를 붙여놨고, 요거는 제 목걸이에요. 근데 제가 목걸이를 이런 식으로 아무 때나 걸어놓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요거는 목걸이로도 좀 꾸며봤고, 요것도 좋아, 이거 뭐지? 이거 뭐죠 이름? 아무튼 이 조화를 이런 식으로 올려놨는데 조화로 좀 거울을 살짝 걸칠 수 있게 이런 식으로 꾸며놨어요. 여기 꽃병은 이것도 이케아에서 구매를 했고, 옆에는 공기청정기. 어이구 깜짝이야. <laughs> 공기청정기. 요거는 저 회사 퇴사할 때 친구한테 받은 핸드크림입니다. 제가 작년 12월에 퇴사를 했는데 아직까지 아주 빵빵하죠? 그만큼 잘 안 쓰고 있습니다. <laughs> 근데 눈에 보이지 않으면 그만큼 더 안 쓰기 때문에 잘 보이는 데 내놨고, 요거는 제가 가지고 있는 유일한 진짜 금 액세서리들이에요. 요거는 아빠한테 선물 받은 실반지, 요거는 엄마한테 선물 받은 목걸이입니다. 요 밑에 이 접시는 다이소에서 구매한 진짜 접시예요. 1,000원 주고 구매를 했는데 액세서리함을 찾으니까 너무 비싼 게 많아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1,000원 주고 구매를 했는데 그냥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위에 천은 아까 여기 서랍 위에 있는 거랑 똑같은 원단이거든요. 이게 원래 두 겹이었는데 제가 반으로 잘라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밑에 의자는 요것도 제가 오늘의 집에서 구매를 했고 한 15,000원 정도 주고 구매를 한 것 같아요. 원래는 스툴인데 그냥 이런 식으로 테이블 용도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거울 옆에는 다들 이런 식으로 에코백 많이 걸어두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조셉 앤 스테이시 가방 걸어놨고, 요 옆에도 미니백 걸어놨고, 그리고 여기 뒤에는 이런 식으로 폼롤러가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울 밑에는 이런 식으로 바구니도 하나 숨겨놨어요. 여기에는 저의 유튜브 촬영 장비, 마이크도 있고 삼각대도 있고 카메라도 있고 조명도 있고 보조 배터리 이런 식으로 있고, 이 바구니는 너무 오래전에 사서 어디서 샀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여기 있는 조명은 요거는 제가 어디에서 구매를 했는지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어쨌든 되게 흔한 조명이에요. 요거는 이렇게 댕댕이 엉덩이를 치워보시면은 버튼이 있거든요. 버튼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은은하게 빛이 난답니다.
전체적인 모습은 이런 느낌이고, 여기 옆에 소파는 이 소파도 오늘의집 몇 번 하셨던 분들은 다들 아실 법한 그런 소파고, 이거는 제가 좌식으로 사용을 하려고 구매를 한 소파인데 이게 제가 다리 다쳐서 병원에 입원했을 때 배송이 왔거든요. 그래서 택배 기사님이 이런 식으로 다리를 설치를 해주고 가셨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퇴원을 하고 집에 왔는데 제가 그때 깁스를 하고 있어가지고 좌식보다는 이런 식으로 다리가 있는 게 훨씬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깁스 풀면은 이 다리를 제거를 하고 좌식으로 사용을 해야지 했는데 <laughs> 제가 토종 한국인이다 보니까 여기에 앉아서 테이블을 놓고 노트북을 한다거나 밥을 먹을 때 등받이로 쓰기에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laughs> 이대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소파에 앉는 시간보다 등받이로 쓰는 시간이 훨씬 많아요. 어쨌든 겨울이 오면은 좌식으로 꼭 사용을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 있는 거는 이케아에서 구매한 댕댕이, 그리고 요거는 인형 뽑기로 뽑은 메밀군, 밀군입니다. 그리고 여기 옆에는 제가 얼마 전에 구매한 빨래 바구니입니다. 라탄 바구니. 안에는 실제로 저의 잠옷들 이런 식으로 있고, 가족들이랑 빨래가 좀 섞이는 게 싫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별도로 구매를 해서 방에 놔뒀는데 방의 분위기도 그렇게 망가뜨리지 않고 아주 아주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노트북을 올려놔도 굉장히 튼튼하기 때문에 테이블 대용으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여기 있는 매트는 이것도 오늘의 집에서 구매를 했고, 좀 라탄 느낌을 내고 싶어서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헤링본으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구매를 했는데 사실 라탄 느낌과는 거리가 멀지만 그래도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침대에 있는 조명을 킨 모습이고, 그다음에 여기 있는 조명을 켜게 되면 이런 느낌. 그리고 여기 있는 조명까지 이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별거 없는 저의 룸투어가 끝이 났습니다. 몇몇 분들이 계속 룸투어 찍어달라고 하셔가지고 찍긴 찍었는데 이렇게 하는 게 맞는지 잘 모르겠네요. 제가 오늘 영상에서 오늘의집 언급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오늘의 집에서는 단 1원의 지원금도 받은 거 없이 오로지 저의 돈으로 구매한 것들이기 때문에 보시는데 불편함이 없으셨으면 좋겠고, 지금은 방이 여름 느낌이 좀 많이 나잖아요. 근데 나중에 겨울이 되면은 좀 겨울 느낌 나도록 바꾸고 그때 되면 다시 브이로그도 찍을 테니까 그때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